고객님들 안녕하세요. 주말은 잘 보내셨어요? 와, 저는 주말에 제 이벤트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엄청들 주문 많이 해주시고 뭐 제가 연락 늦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월요일 다시 시작하면서 다시 저 본연의 모습으로 진짜 예쁜 옷, 다른 매장에는 없으면서 손톱공주에는 있, 있는 옷, 그렇게 예쁜 옷 좀 선택했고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고객님. 너무 많이 하니까 잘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잘 헷갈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예쁜 치마하고 거기에 맞게 위에 입을 수 있는 어, 블라우스, 그 다음에 조금 큰 티, 다시 음, 너무 주문 많이 해주셨던 티 들어온 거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은 간단히 영상 끝낼까 합니다. 자, 고객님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고객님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퍼펙트. 이 마 소재, 마하고 인겨, 레이온 섞인 조각조각 이렇게 내가지고 한 치마인데요. 여름에, 한여름에 입는. 제가 보라색 좋아하니까 보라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렇게 너무 고급스러워요, 고객님. 이렇게 꽃이 이렇게 쫙 됐고 체리핑크 꽃이. 와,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자, 요거 치마 얘, 얘를 저, 저는 그냥 보라라 할게요. 조각조각 낸 그 마스커트. 요거가 보라고, 요게 아, 아 진짜 너무 예쁘죠, 고객님. 이 black and white 그냥 이거는 기본 그 치마예요. 네, 치마고 주머니도 있네요. 네, 주머니가 양쪽으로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진짜 손이 많이 갔어요. 조각조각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거, 요런 거에 잠깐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에 해드렸던 요런 하얀 지지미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뭐 요런 거, 요거에다 요렇게 딱 코디하면 진짜 예쁘겠네요. 예쁘네요, 고객님. 일단 요렇게 나중에 일단 소개시켜 드릴 거고, 자, 요 마치마 신상이에요. 정말 진짜 다른 데도 없는 거. 요거 사만 오천 원까지 맞춰 드릴게요. 진짜 고급스럽고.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폭 되게 좋죠? 고급스럽고 그냥 블랙으로. 네, 요거는 그냥 레이스 이렇게 치마예요. 속에 아까 무라 돼 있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삼만 오천 원 맞춰 드릴 수 있어요. 요거 이렇게 블랙.
그 다음에 제가 고객님 신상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와, 이거 보세요 고객님. 술을 이렇게 쫙 다 놨어요. 소매도 되게 예쁘게 돼 있네요. 이렇게 끝단에 소매 이렇게 돼 있고, 뭐 품 엄청 좋네요. 뭐 에이라인이어서 구구분들 맞으실 것 같고요. 음, 글쎄, 아무튼 아무튼 사이즈 엄청 좋아요. 소매 통에서 살짝 그럴 수도 있는데 통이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네, 요게 베이지고 요게 화이트예요, 고객님. 아, 진짜 깔끔하네요. 네, 너무 고급스러워요. 아사, 아사 면 블라우스 사이즈 되게 좋고요. 요거는 그닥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남방하고 블라우스보다는 기장감이 길어요. 기장감이 길어요. 요거는 요렇게 해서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근데 요거는 화이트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레이스 조끼가 있어요. 세트 개념으로. 그래서 같이 레이어드 해서 입으시면은 완전히 더 고급스럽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면은 더 고급스러워요. 아무튼 세트로 이렇게. 네, 이거는 조끼는 그냥 제가 삼만 원까지 맞춰드릴 수 있어요. 망사 조끼. 여름에 뭐 핫 아이템이죠. 뭐 제가 맨날 말하는 이 베스트 장착하는 거에 요렇게 그냥 아, 요렇게 하나 해도 너무 귀엽네요. 네, 이렇게 조끼는 그냥 블랙은 희끗희끗 해가지고요. 제가 베이지만 선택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조끼는 삼만 원, 요 아사면 블라우스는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제가 아 요거 지지미 전에 소개시켜 드렸는데 하도 인기 좋고 다시 재입고 돼서 화이트예요. 지지미 블라우스. 자, 요거 삼만 원. 요렇게 사이즈 되게 좋고 밑에 이렇게 당기는 거 있고요. 요렇게 삼만 원. 그 다음에 요거는 고객님 신상이에요. 이렇게 신상 주머니예요. 여기 주머니 하나 있고, 아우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 이거 엄청 좋아요 고객님. 엄청 좋아요. 이거 구구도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까 그 스커트에도 괜찮고, 뭐지? 그냥 바지, 바지도 괜찮고 통바지 괜찮고 다 맞을 것 같네요. 면이에요. 요것도 그냥 삼만 원씩. 요 신상 면. 그 다음에 요거, 아, 제가 실크 그냥 종이짝 같아요, 안 입은 것 같아요 그랬던 거, 요것도 그냥 삼만 원씩 맞춰 드릴게요.
그리고 아, 주말 그 이벤트 특가할 때 그 동물농장 뭐 수국 조각 난방 뭐 해서 진짜 난리 난데 그 원단에 그 디자인인데요. <clears throat> 반팔로 나왔어요, 고객님. 요렇게 체리 핑크. 요거는 그냥 한여름까지 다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체리 핑크, 체리. 그 다음에 요거는 그린. 네, 그린이고요. 요렇게 사이즈가 일단 엄청 좋아요, 고객님. 그래서 이거는 자, 팔십팔까지는 가능하세요. 구구분들은 다른 거 초이스 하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요거까지 수구까지 제가 갈아 너무 많은데 여기 오늘은 너무 많이 하니까 고객님들 헷갈려 하시니까 이렇게 끊어서 갈게요. 요거 네, 삼만 원이에요. 음, 그 다음에 신상티, 이거는 너무 큰 건 아니에요. 근데 좀 약간 예, 조금 블링블링 러블리 하면서 뒤가 요렇게 망사가 이렇게 섹시하게 지그재그 됐네요. 그리고 여인 요렇게 핫피스 요렇게 돼 있고 소매는 망사고요. 소매 망사고 이렇게 예쁜 옷을 그냥 저는 그냥 똑같이 티 삼만 원 맞춰 드릴게요. 네. 그리고 요거 원단이 되게 좋아요, 고객님. 그리고 소매 기장이 저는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 딱 오부 기장으로. 그리고 스판이 원단이 진짜 실켓면이어서 너무 좋고 이거는 스판이 좋아요. 이렇게 스판이. 그리고 여기 깔끔하게 B 로고 하나 딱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목 받치는 거 싫으시는데 요거 브이넥이고 네, 요거는 그리고 또 앞에 이렇게 샤링을 조금 잡았네요. 이렇게 딱 물려주게 이렇게. 요거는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칠칠팔팔 가능. 네, 육칠팔 가능. 네, 요거는 블랙이고요. 흰색도 있어요. 네, 블랙, 흰색, 베이지. 요것도 그냥 삼만 원 맞춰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고객님들 엄청 미키 이거 언제 오냐고 미키. 자, 제 입고 돼서 가리, 오늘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쫙 보석이 돼 있고 뒤에 탐땡땡 테프가 돼 있고 옆에도 이렇게 트임이 돼 있어서 쪼이지 않고 이게 그 받아보신 분들은 진짜 너무 좋다고 막 저한테 문자 주셨는데요. 이렇게 스판 좋고 스판 이렇게 <laughs> 가려질 정도로 좋고 이게 레오타드 원단이니까 그래요, 고객님. 구김 안 가고 너무 좋거든요. 요거 이렇게 자, 똑같아요. 이거는 블랙이고요. 그린 똑같이. 가격은 똑같이 맞춰드렸어요. 삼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데 삼만 원 했어요. 그리고 이 스커트도 그냥 아까 이렇게 그 그린이 있고 뭐 하니까 이렇게 딱 같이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 이렇게 스커트 삼만 오천 원. 요 카키 스커트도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은 너무 이제 저희 그거대로 해드려서 이 사이즈 큰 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제처럼 지브라인데요. 아니 단가란데 사이즈가 좋네요. 네, 요렇게 요거 그린이고요. 요게 체리 핑크고, 그 다음에 요게 벽돌이고, 그 다음에 요게 블랙이고, 요거는 그냥 기획특가로 해서 이만 원 맞춰 드릴게요. 자, 고객님, 오늘은 진짜 제가 너무 예쁜 거 소개시켜 드리고 간단하게 설명드렸거든요. 영상 시청해 주시면 주문 빨리 넣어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